이천십팔 년 시월 십삼 일 연중 제이십칠 주간 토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현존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지만 좀 더 정확하게 하느님께서는 우리 안에 함께 계십니다. 바로 지금 여기에서 우리의 몸, 우리의 정신, 우리 마음 안에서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현존에 잠시 머물러 봅시다. 주님께 자유를 청합시다. 로욜라의 성 이냐시오는 두껍고 모양 없는 나무는 자신이 감탄스러운 조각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에 조각가의 칼에 자신을 결코 맡기지 않을 것입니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우리 자신이 애정어린 창조주에 의해 완성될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주님과 나의 존재를 좀 더 의식해 봅시다. 하느님께서 당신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될 때, 당신은 비로소 당신 자신이 어떤지에 대해 솔직해질 수 있습니다. 최근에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그리고 지금 무엇을 느끼고 계십니까? 주님께 숨김없이 당신의 느낌들을 나눕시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을 하고 계실 때에 군중 속에서 어떤 여자가 목소리를 높여 선생님을 배었던 모태와 선생님께 젖을 먹인 가슴은 행복합니다 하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이들이 오히려 행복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이가 가장 행복하다고 주님이 선언하십니다. 하느님은 사랑이시니 사랑을 듣고 사랑을 지키는 이가 가장 행복하다는 말씀입니다. 아가페 사랑은 값싼 감상도 값비싼 물건도 아닙니다. 그것은 대부분의 경우 마음을 거슬러 원수에게 건네주는 선물이며, 때론 마음을 거슬러 견디어야 하는 그리움이며, 때론 따뜻한 손이며 부지런한 발이고, 때론 격려이고, 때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함께하는 실패입니다. 주님, 당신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지금 제 속 저 깊은 곳에서 끊임없이 울리는 알 수 없는 속삭임입니다. 당신이 저와 함께 하고 계심을 잊지 않게 해주십시오. 잠시 묵상합시다.
하느님의 말씀이 나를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마음이 굳어지게 하지는 않았습니까? 아니면 나를 위로해 주었습니까? 새로운 방식으로 생각하거나 행동하도록 나를 움직여주지는 않았습니까? 내 곁에 예수님이 함께 계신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예수님을 향해 몸을 돌려 나의 생각과 느낌을 있는 그대로 그분께 말씀드려 봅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